로봇 꾸리고 출발. 출발하자. 저, 저 힘은 강, 강력한 힘이 있다. 안돼. 왜? 강력한 힘이 있고 강력한 힘 우리가
음.
강력한 힘을 빼자. 하니는
음. <clears throat>
할머니는 할머니는 정, 덤벼 덤벼요. 할머니는 할머니는 덤벼 덤벼요. 덤벼 덤벼다. 덤벼 덤벼요. 할머니는 덤벼해요. 우와, 나, 나 자동차다. 너희 농사지 않겠다. 하하하. 준비 시작. 어디도 또 나도 할머니, 할머니, 나도 밟아보세요. 한, 응.
밟아봐요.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뭐예요? 뭐예요?
도토리 뛰어.
도토라 어떻게 하지?
도토리, 도토리, 도토리.
그냥 가야겠다.
나, 나를 돌려지 뭐?
음,
나를 돌려지 뭐?
그냥 놔두지 뭐. 그냥 가자, 도토리야.